다석 사상으로 본 불교 반야심경 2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얼나와 제나와의 관계, 얼나와 제나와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짐승의 성질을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동물 행태학자 데스몬드 모리스나 인도주의 소설가 헤르만 헤세의 생각이 완전히 일치합니다. 데스몬드 모리스의 말입니다. 오늘날의 털없는 원숭이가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대한 문화적 폭발에는 관심 없다. 그것은 물론 흥미진진한 이야기지만 털없는 원숭이는 거기에 현혹되어 그 번지르르한 껍데기 밑에는 아직도 영장류의 본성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우려가 있다. 헤르만 헤세의 말입니다. 사람에게는 동물성이 가득 차 있다. 잔인하고 이기적인 동물적 충동은 자제하기 어려운 만큼 크다. 이러한 위험한 충동은 항상 지니고 있다. 마음에 니르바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인 얼라가 온다는 것은 옛날의 석가붓다나 오늘의 마하트마 간디의 생각과 일치합니다. 석가붓다의 말입니다. 선남자여, 마음은 부처 성품이 아니니라. 왜냐하면 마음은 무상한 것이요 부처 성품은 항상한 것이니라. 마음의 스승이 되기를 원하고 마음을 스승함을 원치 아니한다. 마하트마 간디의 말입니다. 사람은 하느님이 아니다. 사람을 하느님이라 부르지 마라. 그러나 사람이 하늘의 거룩한 빛을 가졌다. 승조는 오은이 제나가 거짓나인 것을 알았으니까 그러한 시를 읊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나가 말해서도 제나가 말한 것이 아니라 제나를 초월한 니르바나님, 하느님이 주신 얼라가 한 것입니다. 승조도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붙잡았기에 거짓나인 제나의 죽음에는 털끝만큼도 마음의 흔들림이 없을 수 있었습니다. 거짓 생명이 없어지는데 마음이 흔들릴 까닭이 없습니다. 제나는 제나 자신을 비춰볼 수 없습니다. 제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얼라의 거울을 통해서 제나를 비춰볼 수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비춰야 멸망의 생명이 그 정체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견 비춰본다고 했습니다.
얼라와 제나의 관계는 아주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마치 마크 트웨인이 쓴 거지 왕자에 나오는 에드워드 왕자와 거지 톰 캔디처럼 닮아 외모로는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본인들은 서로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왕자 에드워드는 거지 옷을 입고 거지가 되었고 거지 톰 캔디는 왕자 옷을 입고 왕자가 되었으니 다른 사람들은 더욱 알기 어렵습니다. 제나는 톰 캔디요, 얼라는 에드워드 왕자입니다. 이때 거지 왕자가 된 톰 캔디가 할 수 있는 일은 자신은 거짓 왕자이고 에드워드 왕자가 참 왕자임을 선포하고 그 앞에 무릎을 꿇는 일입니다. 에드워드 왕자는 톰 캔디를 보면 그가 거짓 왕자임을 압니다. 제나가 거짓 나임을 아는 이는 얼라인 참나입니다. 참나가 거짓나를 밝힌 것이 아니라 거짓나가 참나 앞에 스스로 거짓나임을 자백하는 것이 조견 오온 개공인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온 얼라를 다르마라 하고 우주 안팎에 가득 찬 얼라를 니르바나님이라 합니다. 이것을 석가는 다르마를 통해 니르바나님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예수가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아버지께서는 나보다 크심이니라 라고 한 것은 이것을 밝힌 것입니다. 비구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다르마를 보아 니르바나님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떤 것을 다르마라 보아 니르바나님을 얻는 것이라 하나이까? 붓다, 착하고 착하도다. 너는 이제 다르마를 보아 니르바나님을 얻는 것을 알고자 하느냐? 비구, 그러하나이다 세존이시여. 붓다, 비구여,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여라. 나는 너를 위하여 설명하리라. 비구여, 물질을 싫어하고 욕심을 멸하고 모든 번뇌를 일으키지 않아 마음이 바로 해탈하면 이것을 말하여 비구가 다르마를 보아 니르바나님을 얻는 것이라 한다. 이와 같이 느낌, 생각, 지어감, 의식을 싫어하고 욕심을 멸하고 모든 번뇌를 일으키지 않아 마음이 바로 해탈하면 이것을 이름하여 비구가 다르마를 보아 니르바나님을 얻는 것이라 하느니라.
제나가 거짓임을 봐야 다르마가 나타나고 다르마로 솟나야 니르바나님께 이르게 됩니다. 니르바나님께로 돌아가자는 삶입니다. 석가와 예수는 니르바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성공적으로 이루었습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이 몸뚱이는 멸망한다. 없어져야 할 것이니까 없어지는 것이다. 회개란 쉽게 말하면 몸나가 참나가 아닌 것을 아는 것이다. 몸은 죽더라도 얼은 죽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회개이다. 얼번 여러분, 몸은 죽어야 합니다. 죽기 위해 태어났으므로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생명의 근원이신 참 생명인 얼라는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불생불멸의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얼라의 생명이 바로 하느님의 생명입니다. 하느님의 생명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희망이요 목적이요 생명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